주님, 사무엘상 17장 말씀에 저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윗의 믿음이 하루아침에 생긴 믿음이 아닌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자와 곰으로부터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알기에 그 신뢰와 확신이 믿음이 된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매 순간을 날마다 하나님 말씀의 순종으로 살아감으로써 살아계셔서 함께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체득하고 신뢰와 확신이 넘치게 하시고 더 큰 믿음으로 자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호흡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저를 보호하시고 저를 포근히 감싸주는 것을 느끼게 해주셔서 하나님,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합니다. 조금 힘들면 원망하고 조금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원망하고 아직도 믿음의 확신 없이 불신이 더 큰 자리를 차지하고 조금 어려움만 있으면 조금 재정적으로 불편함만 있어도 쪼르르 하나님께 아뢰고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도 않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제 모습을 봅니다. 하나님 용서하십시오. 자업자득 제가 벌려놓은 일 제가 처리해야 하지 않습니까? 하나님, 그러나 너무 이 올무가 깊이 묶여있고 참 힘이 듭니다. 속히 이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여건과 환경을 마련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좀 자유롭고 여유롭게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. 하나님, 제가 가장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. 제가 속히 바로 서고 더 열심히 일해서 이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오늘 하루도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주신 재물 잘 나눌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주신 일 잘 감당하여 덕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